자, 제가 왔습니다. 아, 근데 인사드리기 전에, 아, 우리 대표님 진짜 너무하십니다. 저 눈물 되게 많은 거 아시죠? 아, 오늘 제품을 소개해드리려고 나왔는데 울려놨어요. 이제 지금 감정을 꾹 누르고 여러분들한테 인사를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자, 빡빡머리! 하얀 백치미. 하지만 따뜻한 마음을 가진 유나 본부 어, 저는 이제 이 자리에서 뒤를 보고 있잖아요. 정말 너무 많은 성장이 눈에 보이니까. 저희 저번에 혹시 이 회 때 오신 분들 저희 어디서 했는지 기억나십니까? 좀 뒤에서 했죠. 진짜 딱 이거보다 반만 한 데서. 와, 엑소더마죠. 엑소더마가 여러분들에게 얼마나 엄청난 무기인 줄은 알고 계십니까? 아까 들어보니까 전 세계 뭐가 나오고 이게 끝내준다고 하는데 이게 정말로 그냥 단순 화장품이 아닌 무기입니다.
프리미엄 클래스, 품격이 남다른 브랜드 더 클라세움. 지금부터 더 클라세움의 엑소더마 시리즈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더 클라세움의 화장품 브랜드 엑소더마. 세계 최초로 대마와 엑소좀을 콜라보한 제품입니다. 더 클라세움 엑소더마의 대마 엑소좀은요, 아이엔씨아이 전세계 화장품 성분사전에 등재되어 있고 대마 엑소좀 화장품 중 최고 함량 이억 이천만 파티클을 함유하고 있는 제품입니다. 엑소더마 화장품은 현재 신세계백화점 면세점, 현대백화점 면세점뿐만 아니라 유명 병원에서도 만나볼 수 있는 제품입니다. 여러분, 대마 성분이 피부에 탁월한 효과를 준다는 것 알고 계셨나요? 대마는 각종 질병을 치료할 정도로 우리 몸에 효과적인 성분인데요. 혈액 정화에 도움을 줘서 혈색이 맑아질 수 있고요. 항염, 항노화 역할까지 해주기 때문에 보습, 탄력, 안티에이징, 피부 트러블 개선에 많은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좋은 성분이 피부 속으로 잘 침투하는 게 정말 중요하겠죠? 그림의 떡처럼 보기만 하고 피부가 먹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 귀한 대마 성분이 잘 흡수가 되고 피부 속에서 제 역할을 잘 할 수 있도록 피부 운반체, 엑소좀 성분을 콜라보한 것이죠. 엑소좀은 피부 모공보다 수백 배나 작은 눈에 보이지 않는 아주 미세한 나노 입자입니다.
대마와 그 밖에 좋은 유효 성분들의 피부 속 잘 스미게 하는 운반체 역할을 해주고 있고요. 피부 속에서 좋은 세포들이 활성화될 수 있도록 세포들을 움직이게 만듭니다. 뿐만 아니라 피부의 기둥, 콜라겐과 엘라스틴 생성을 도와주고 피부 재생 능력을 높여줘서 주름과 탄력, 놀라운 안티에이징의 효과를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처음 보여드릴 건 바로 클렌징 폼 제품입니다. 여러분, 바르는 것보다 지우는 것 더 중요하다는 말 많이 들어보셨죠? 제일 중요한 것은 우리가 세안을 할 때마다 피부에 미세한 상처를 준다는 것이죠. 자극적이지 않으면서도 피부 속 노폐물까지 깨끗하게 정돈할 수 있는 더 클라세움 엑소더마의 brightening 멜로 폼, 바로 이겁니다. 굉장히 고급스러운 용기로 되어 있고요. 펌핑 타입이라서 위생적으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부터 마법이 시작되는데요. 역시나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대마 엑소좀 성분이 들어가 있어서 푸른 빛깔을 띄우고요. 어느 정도 동안 이렇게 문지르고 잠깐 양치하세요. 네, 몇 초 기다리시면 뽀글뽀글뽀글뽀글 생크림 거품이 올라옵니다. 피부 자극 없이 생크림 거품이 이 모공 속의 노폐물까지 쏙쏙쏙 청소해주는 그런 느낌을 받으실 거예요. brightening 멜로폼에도 대마 성분이 들어있고요. 피부 항염 효과와 진정 효과를 누리실 수 있습니다. 무려 오만 피피엠의 식물 유래 성분이 또 함유가 되어 있어서 네, 세안을 하고 나서 바로 아 건조해 라는 느낌이 아니라 피부를 촉촉하게 유지해주고 피부 톤이 환해지는 거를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깨끗하게 피부 세안을 하고 나면 이제 기초 제품을 발라야겠죠? 지금 보여드릴 건 엑소더마의 워터풀 부스터 regenerating 세럼 이너필 크림입니다. 역시 엑소더마만의 기술력인 대마 성분과 엑소좀 기술이 그대로 포함되어 있습니다. 피부 개선에 큰 효과를 주기 위해 더 클라세움에서 철저하게 관리한 대마 줄기, 뿌리 원료를 초고용량 엑소좀에 담았는데요. 이 대마 엑소좀의 기술력이 기초 삼 종 세트에 집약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첫 번째로 워터풀 부스터는요. 사계절 내내 내 피부를 건조할 틈이 없게 만들어주는 그 스킨의 부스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기초 단계의 첫 만남이라고 생각하셔도 되고요. 이렇게 미스트 제형으로 굉장히 부드럽게 분사가 되는 자극적이지 않은 그런 분사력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히아루론산 콤플렉스까지 포함되어 있고요. 역시나 대마 엑소좀 성분까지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세럼이나 크림을 바르기 전에 뿌려주면 기초 보습을 좀 더 탄탄하게 해주는 이 부스터, boosting 효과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regenerating 세럼과 이너필 크림인데요. 이 두 가지 제품은 함께 사용하면 시너지가 굉장히 좋습니다. 역시 대마 엑소좀이 베이스라서 피부 탄력과 항산화에 너무 좋고요. 보시면 알겠지만 텍스처가 쫀쫀해서 보습력 좋은 게 바로 느껴지실 겁니다. 제가 지금부터 보여드릴게요. 세럼입니다. 이 세럼은 살짝 에센스 세럼 같은 그런 제형을 보이고 있고요. 물기와 되직도가 적당하게 흘러가는 그런 느낌을 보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저는 크림에 놀랐던 게 크림이 이렇게 펌핑 타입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크림이 펌핑 타입이다 라고 하면 일단 위생적이어서 좋고요. 남은 한 방울까지 끝까지 짜서 쓰실 수 있어서 굉장히 좋은 거죠. 그래서 이 세럼은 부드럽게 앰플 세럼처럼 흡수하시면 되는 거고요. 그리고 크림은 쫀쫀하게 내 피부를 역시나 이렇게 감싸줍니다. 피부에 하나의 코팅막을 형성해주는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두 가지 제품을 같이 사용하시면 엄청난 시너지 효과를 누리실 겁니다. 여러분, 어쩌다 한번 시술이나 관리를 받는 것도 물론 좋겠지만 매일매일 집에서의 그 데일리 관리가 정말 중요합니다. 최대한 효과적인 스킨케어를 하는 방법을 찾고 있었다? 과연 무엇을 하면 될까? 그렇게 생각하셨다면 엑소더마의 클렌징 폼과 기초 화장품 삼 종 한번 사용해 보시는 거 어떨까요? 남다른 대마 엑소좀의 기술을 매일매일 피부로 경험하세요.
내가 테스트를 딱 오늘부터 시작을 해서 한 달 동안 나만의 임상을 한번 만들어 보십시오. 나만의 임상만 만든다면 여기 앉아 계신 분들이 자, 우리 엑소더마 바르시고 그리고 다음에 나오는 디토엑스를 드시면 일 년 후에 여러분들 인생은 완전히 바뀌실 겁니다. 감사합니다.